골든타임, 흔히 사고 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결정적인 시간이란 의미로 쓰이죠. 각종 사건 사고를 수사하는 경찰에게도 이 골든타임은 매우 중요합니다. 경찰이 보다 신속하게 수사할 수 있도록 서초구가 CCTV 영상 제공 절차를 개선했습니다. 박주현 기자입니다.
그동안 경찰이 CCTV 영상 정보를 확인하려면 구청을 직접 방문해야 했습니다. 온라인으로 제공받는 방법도 있기는 했지만 특정 앱을 반드시 사용해야 해 불편하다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서초구는 촌각을 다투는 수사 과정에서 경찰이 CCTV 영상을 보다 빨리 확인할 수 있도록 이달부터 절차를 대폭 간소화했습니다. PC나 모바일로 서초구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에 접속해 CCTV 설치 위치를 확인한 뒤 곧바로 영상 정보를 요청할 수 있게 한 겁니다. 공문과 보안 서약서 등 모든 행정문서를 홈페이지에 등록할 수 있어 전산 절차도 간편해졌다는 게 구청의 설명입니다.
21일까지 250건 정도 나왔고 서초 방배가 아닌 타 기관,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산, 청주, 구로, 광명 요쪽에서도 타 기관에 20건 정도 나갔습니다. 원래는 직접 다 오셔야 됐는데 안 오시고 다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더라고요.
불법 복제 방지 기술로 일정 기간이 지나면 제공된 영상이 자동 파기되는 방식을 적용해 혹시 모를 보안 사고에도 대비했습니다. 모바일의 경우 보안 문제로 아직까지는 신청만 할 수 있지만 구는 향후 영상 유출 걱정이 없는 프로그램을 개발해 모바일로도 영상을 열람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서초랑 방배를 오는 시간만 따져도 왕복으로 1시간이에요. 1시간이고 혹시나 급하게 정말 삭제 기한이 얼마 남지 않는 영상에 대해서 굳이 센터에 오시지 말고 현장 사무실, 경찰 사무실에서 저희 쪽에 계정 신청을 하시고 바로 다운받을 수 있으면 그만큼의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니까.
한편 서초구는 주민 안전을 지키고 각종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올해 58곳에 방범용 CCTV 157대를 설치하는 등 보다 촘촘한 관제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HCN 뉴스 박주현입니다.